아아, 전국에 계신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청년의 목소리를 전하는 송파청년네트워크 송하랑입니다. 청년의, 청년에 의한, 청년을 위한 정책을 위해 모인 송하랑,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송하랑 들어보셨나? 송파랑 젊은이들 만나 일자리 설자리 놀자리 잘자리 머리 맞대고 잘 만들어보세. 헐.
송하랑 들어보셨나? 송파의 청년들이 만나 어른들 아닌 우리 목소리
청년이 직접 말해준다네.
For the youth, for the youth.
우리를 위해.
For the youth, for the youth.
우리 목소리를
For the youth, for the youth.
세상에 외쳐라. 우리는 우린 송하랑, 우리는 송하랑, 우린 송하랑.
청년들의 소리를 누가 들어줄까? 답답한 마음 대체 누가 알아줄까?
이제 걱정 마라.
우리가 누구?
송파청년 네트워크 송하랑. 송파에 피어나는 젊은 청년들과 그들을 돕는 송파구청 사람들 다 모여서 청년 감성을 담아서 세상에 전하는 우린 송하랑.
For the youth, for the youth.
우리를 위해.
For the youth, for the youth.
우리 목소리를
For the youth, for the youth.
세상에 외쳐라.
청년의 목소리를 청년의 감성으로 전달하는 홍보의 신.
우리는 우린 송하랑, 우리는 송하랑, 우린 송하랑.
For the youth, for the youth, 우리를 위해.
세상에 외쳐라.
컷. 하나, 하나, 하나.
우린 송하랑, 우리는 송하랑, 우린 송하랑.
하나, 둘, 셋. 착각, 착각 됐어요.
걱정 마라.
우리는 네.
담아서 세상에 전하는 우린 송하랑.